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월 십팔 일 화요일인데요. 이제 이월도 얼마 안 남았죠. 예. 그래서 어, 지금 그, 음, 지금 이월이 이제 이십팔 일까지니까 열흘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이월도 뭐 시작했나 했더니 또 후딱 다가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참 시간이 빠릅니다. 그래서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제 드디어 점점. 근데 이번 주는 또 굉장히 춥다고 나오네요. 지금도 라이브 스트리밍이 또 안 돼갖고 이거 이상하게 되다가 말더라고요. 되다 말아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또 다시 그냥 그 녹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녹화해서 이제 조금 이따 올릴 텐데요. 어, 오늘 뭐 지금도 single digit으로 구 도고 오늘은 뭐 최고가 십칠 도니까 굉장히 쌀쌀한 날이죠. 오늘 추운 날입니다. 그리고 내일도 뭐 최고 이십일 도밖에 안 되고 이게 지금 금요일까지 토요일 아침까지 이렇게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일도 상당히 그래도 상당히 쌀쌀하고 다음 주는 조금 풀리네요. 보니까 다음 주에는. 이번 주는 계속 좀 추운 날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이제 지금 그 사이에 주말에 이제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아, 이제 그 지금 여러 가지로 어, 그 지금 뭐 탄핵 재판도 이제 거의 막바지로 가는 것 같고요. 이제 아마 삼월 초나 중순에 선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어, 문제는 뭐냐 하면 그 지금 이 자꾸 그, 그 이렇게 헌법재판소의 공정성을 자꾸 시비를 좀 문제 삼고 있고 막 그 시위도 하고 있고 여당에서는 항의 방문도 하고 심지어 이거 안 해야 될 일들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그 헌법재판소 권한대 그, 그 헌법재판소의 소장 권한대행 하는 그 재판관의 집까지 찾아가갖고 거기서 시위를 벌이고 있다는 거예요. 물러가라고. 이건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어떻게 집을 알아냈는지도 모르겠고요. 그거 불법 무슨 정보를 취득한 겁니다. 그러면.
정보가 새나간 거잖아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이런 식으로 가면 더 안 좋아요. 그게 뭐 지금 대통령 지지자들이 이렇게 하는데 그게 진짜 지지자인지 오히려 해를 끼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진짜 지지를 하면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럼 헌법재판관이 아이고 무서워. 어, 내가 이렇게 우리 집까지 찾아와서 이렇게 하네. 무조건 대통령 편 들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하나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게 넘어야 할, 넘어야, 넘지 말아야 할 선은, 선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지켜야 되는데 그래야 질서를 지키는 거고요. 그리고 법 질서를 지켜야지 어쨌든 불만이 있더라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이 지금 이쪽 그, 그 또 저쪽도 마찬가지, 이쪽이나 저쪽이나 사실 다 똑같아요. 그래서 에, 또 저쪽은 저쪽대로 막 또 뭐 하고 있고 또 무슨 뭐 뭘 뭐 회유하려고 했다 뭐 이런 말도 나오는데 그게 정확하진 않지만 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금 이전에는 저 입장이 다를 때는 예를 들어 검찰 무슨 조서를 어, 발표하면 안 된다 이랬다가 지금은 막 발표해요. 또 상대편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어, 이게 좀, 좀 잘 제대로 이런 것들을 좀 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어제 그, 이, 어제 그 한국 시간으로는 월요일 아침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주일 저녁이었는데 그 제 후배, 예, 후배들이 있는데 제 직접적으로 같이 학교는 안 다녔어요. 제가 금방 이 학년 때, 대학 이 학년 때 이민을 와서, 예, 그런데 이제 그 이 년 후배하고 일, 삼 년 후배하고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그 삼 년 후배가 이제 제 아내 또 어릴 때부터 친구예요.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그런데 어, 그 친구가 오랫동안 참 병으로 고생했는데 그 후배가 어, 근데 이제 한국 시간 월요일 아침에 에, 주님 품에 안겼습니다. 그래서 투병을 오랫동안 하다가 특히 지난 몇 달 동안 굉장히 안 좋았고 어, 몸의 기능이 멈추면서 오십오 세 되기 직전에 에, 세상을 떠났네요. 그래서 굉장히 좀 슬프고요. 그 남편 되는 우리 또 후배도 굉장히 한국 아이비에프 대표까지 하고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던 사람들인데 아, 참 어쨌든 좀 슬프더라고요. 저도 아무래도 그렇게 아는 사람, 이제 저희 윗세대에서도 올해 많은 분들이 가, 저 돌아가셨지만 이제 저희 세대에도 이렇게, 물론 이제 우리 세대에도 죽는 사람이 많지만, 어, 그러나 이렇게 직접 아는 사람이 이렇게 세상을 떠난 경우는 많지 않은데, 에, 거의 처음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안타까움이 아무래도 좀 슬프고요. 그래서 위로의 말을 전했지만 지금 정신이 없을 거예요. 아마 장례 치르느라고. 어, 그 사이 이제 우리가 큐티 본문은 이제 요한복음 십삼 장인데요. 지난 이틀 동안 안 하는 사이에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십삼 장이 그 세족식으로 유명하죠. 예수님이 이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다락방에서, 이 소위 마가의 다락방이다 그러는데, 거기서 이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아무도 발을 씻기지 않아요. 왜냐하면 발을 씻긴다는 것은 종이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이 시간에 자기가 종이 되면 안 되거든요. 자기가 남보다 밑으로 가면 예수님 왕이 되실 때 자기가 자리가 낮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눈치 보면서 아무도 움직이지 않는데 예수님이 일어나서 오히려 탁 발을 씻겨주셨단 말이에요. 에, 근데 이제 베드로가 뭐, 아, 절대 씻기지 못합니다 했다가 그럼 상관이 없, 나랑 상관없다 그랬더니, 아니 지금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은 지금 이인자가 돼야 되는데, 아, 너가 나랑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큰일이잖아요. 그랬더니 또, 어, 내 손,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십시오. 그랬더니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예. 그리고 이제 근데 다는 깨끗하지 않다 그러시면서 이제 팔자가 누군지를, 어, 자신을 팔, 팔아 넘길 사람이 누군지를 이제 이, 암시하셨고요. 예, 그러고 나서 뭐라고 하셨냐면, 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지금 너희는 지금 높아지고 한자리 하려고, 지금 내가 왕이 되는 줄 알고 한자리 하려고 자꾸 지금 눈에 혈안이, 지금 혈안이 되어갖고 눈에 불을 켜고 지금 누가 위냐 누가 더 크냐 이러고 있는데, 에, 너희도 서로 발을 씻-, 씻어주는 게 옳다. 섬기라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본을 보였노라. 예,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예, 오늘 이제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에, 본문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어, 지금 마음이 괴로우셨어요. 이제 돌아가실 때 이제 곧 몇 시간 후면 체포되십니다. 그걸 다 알고 계시죠. 제자들은 전혀 모르고 있어요. 에, 그런데 이때 이제 마음이 괴로우셔서 어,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제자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어떻게 지금 그 밑에서 누가 더 크냐 하고 한 자리 차지하려고 이러던 제자들이 그 중에 한 명이 판다, 배신한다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아, 이게 무슨, 그럼 틀림없이 뭘 생각했겠습니까? 아, 자기가 높은 자리 못 차지하니까 배신하는 자가 있나? 이러고 수군거리는 거죠. 도대체 누구 얘기하시나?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그 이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그가 사랑하시는 자. 우리 여기 요한복음에 보면 항상 그가 사랑하시는 자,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 제자가 나옵니다. 어, 학자들은 다 누구 다 동의하죠. 이게 바로 이 요한복음을 쓴 요한이다. 요한이 그 중에 가장 나이가 어렸다고 해요. 열두 명 중에. 아마 십 대 후반쯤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에, 스무 살 정도 될까 말까 하는 그 정도, 그것도 안 되는 나이였던 것 같아요. 어, 많이 봐줘야 이십 대 초반. 네, 근데 이 요한이, 어, 저 누웠다. 이게 이제 그 당시 이제 유대인들은 식사를 할 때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해갖고 이러고 이렇게 하고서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먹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옆으로 누워갖고 길게. 네, 그러니까 그 바로 앞에 그 요한이 이렇게 그 품에 이렇게 옆에 싹 들어온 거예요. 예수님 옆에 딱 누워 있는 거예요. 그 가장 어린 막내니까 아마 사람들이 그렇게 해도 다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아요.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그러니까 요한을, 요한과 눈이 마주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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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죠. 물어보라고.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까? 누가 주님을 배신한다는 겁니까? 누가 팔아넘긴다는 겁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리옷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어, 지금 근데 이게 나중에 보면요, 제자들은 그 전혀 이거 좀 깨닫질 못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분명히 그러셨잖아요. 지금 누구, 그게 누굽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어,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다.
그랬더니 그러면서 가룟 유다에게 탁 시몬의 아들 유다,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 그러니까 이 가룟 유다 그러면요, 가룟이라는 게 이게 에, 이게 이제 이스카리옷, 이스카리옷 그래갖고 이게 지역 이름으로 봅니다. 이게 정확히 어딘지 잘 모르는데 에, 어디 저쪽 그 유다 지역에 어디 저쪽 변두리 정도로 생각이 돼요. 근데 이 가룟이라는 말이 어, 이게 또 이 거의 신빙성이 좀 없다고는 하는데 나중에 이제 사도 바울 때 그 시카리라는 시카리죠. 시카리, 시카리라는 그러한 그 암살단이 있었습니다. 정말 식칼을 품고 다니면서 칼을 품고 다니면서 저 정부 로마 로마의 요인을 암살하거나 이렇게 군인들을 죽이고 하는 그런 암살단 자객단이 있었는데 에, 그 시카리하고 이스카리옷이 이게 말이 좀 비슷하다. 그래갖고 이게 연관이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정말 학자들은 그게 좀 그게 좀 근거가 좀 약하다 그래요. 그게 아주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근거가 약하다. 어쨌든 그러니까 그 민족주의자 그게 아니냐 그러는데 꼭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요한복음에서 보여주는 가룟 유다는 도둑놈입니다. 그 회계를 맡을 정도로 재정 맡을 정도로 굉장히 머리가 숫자에 밝은 사람이었어요. 세리인 마태를 레위를 제쳐놓고 자기가 어, 이 재정을 맡을 정도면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이죠. 에, 그런데 그러니까 그가 이 돈에 탐욕을 가진 사람이지 뭐 그렇게 뭐 민족주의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에, 어쨌든 그 사람에게 탁 주신단 말이에요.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내가 떡 주는 사람이 바로 날 팔 사람이다 해놓고서는 유다에게 탁 주면 다 알 거 아니에요. 유다가 파나 보다. 근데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하는데도 왜 그러냐? 지금 이게 유다에게만 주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떡을 이렇게 예, 한 조각을 적셔서 예, 이렇게 포도주에 적셔서 이렇게 주셨는데 유다에게도 주시고요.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주시고 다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듣, 알아보질 못하죠. 예, 그래서 지금 예, 이 어쨌든 이 제자들은 굉장히 좀 충격적인 상황입니다. 한 사람이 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열두 명 중에 한 사람이 판다. 예, 이것은 참 그 근데 예수님이 유다에게 이렇게 그 보면 이 떡을 바로 유다에게 탁 주셨잖아요. 어, 그래서 어, 그걸 보면은 이 유다가 예수님의 바로 옆에 앉아 있었다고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그 유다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냥 주나 보다 한 거예요.
예. 왜냐하면 유, 이렇게 누워 계시는데 요한은 바로 여기, 여기 품에 이렇게 딱 같이 겹쳐서 이렇게 누워 있고, 옆 비스듬히 이렇게 있고, 그 요 옆에 왼쪽에 유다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해서 떡 해갖고 이렇게 주셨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이제 우리 성찬식 지금 사용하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죠. 이 떡을, 떡을, 떡을 이렇게 빵을 이제 포도주에 적셔서 잔에다 적셔서 이렇게 우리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영어로 이걸 intinction이라고 그러는데, 어, 우리가 이제, 예, 보통 따로 따로 하지 않고 이렇게 같이 적셔서 바로 이런 걸 보고서 이제 그게 거기서 나온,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 방식이. 그러니까 이 유다가 바로 예수님 왼쪽에 있었다고 알 수 있고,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정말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십삼 장에, 십삼 장을 시작하면서 제일 첫 번째 구절이 뭐냐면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이제는 죽고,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실 게 다가왔다는 걸 아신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런데 그 다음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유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세요. 예, 그런데, 그런데도 그의 발도 씻기셨단 말이에요. 거기 세족식 하는데 있잖아요. 지금 밥 먹는 데까지 다 있잖아요. 유다의 발도 씻겨주신 거예요. 아시면서. 저 같으면 이거 못합니다. 아, 나를 배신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지금 있어요. 얼마나 밉겠어요. 얼마나 거북하겠어요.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미움도 미움이지만 굉장히 불편해. 그 쳐다보기도 불편할 거예요, 서로. 그래서 유다도 슬금슬금 이제 눈을 안 마주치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을 갖다가 탁 아무렇지도 않게, 어, 발을 탁 씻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장면입니까? 이게 예수님은 정말 사랑의 주님이시죠. 근데요, 이게 지금 모, 이 모든 과정이 유다에게는요, 회개를, 회개를 촉구하는 과정이에요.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지금 가룟 유다는 이미 예수님을 팔아넘겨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 발을 와서 씻겨주신단 말이에요. 씻어주시면, 그러면 그 사랑의 손길을 이렇게 발을 씻겨주시는 그 예수님의 손길을 느끼면서, 아, 내가 이분을 배반할 수 있나? 내가 배반해서 되겠나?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나 이거 배반하면 안 되겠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을 풀지 않습니다. 바꾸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예, 유다에게 떡을 딱 주시니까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지금 이때 유다는 이때 나간 거지 그 전까지 계속 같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어, 근데 이, 이 빵 조각을 받은 후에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다. 지금 가장 귀한 사랑의 그 표시로서 이 나의, 나의 몸과 나의 몸을 먹고 피를 마셔라 하는 그 성찬식을 하면서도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는 탐심 때문이에요. 탐심을 사탄이 노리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팔아넘겨라 하는 생각을 사탄이 넣어줬죠. 어, 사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귀신 들리지 않습니다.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데 귀신의, 그 악령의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잘못된 생각을 하도록. 사탄이 자꾸 이런 그런 생각을 부추기는 거예요. 예, 너 예수를 팔아라, 예수를 팔아라. 어, 그럼 돈 많이 벌 수 있다. 지금 이 탐심 때문에 판 거예요. 사실은 뭐 그가 뭐 민족주의자고 뭐 이래서가 아니라, 예, 물론 뭐 배신감, 자기도 실망감에 그렇게 했을 수는 있어요. 예, 그런데 이때 어, 유다가 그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떠나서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이제 완전히 사탄이 들어왔다 그렇게 됐는데 지금 사탄은 틈을 보고 있어요. 아직도 유다가 완전히 이 사탄의 그 사탄에게 사로잡힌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계속 기회를 주셨어요. 성찬식 하셨죠. 그 다음에 발을 씻겨 주셨죠. 그때 유다는 그때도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회개 안 했죠. 그리고 이 떡을 주는 사람이 그 사람이다 했을 때 유다를 탁 줬어요. 그러면 유다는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내가 자기를 팔 걸 아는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딱 느낀 거죠. 왜냐하면 제자들은 전혀 모르고 있어요. 지금 떡을 주는 자라고 했는데도, 빵을 찍어서 주는 자라고 했는데도 못 알아듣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거기 자기들 지금 정신이 없는 거예요. 지금 누가 크냐, 누가 일인자, 이인자 되냐 지금 이 생각하고 떠들고 막 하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요한은 바로 예수님 품에 지금 있었기 때문에 그 떡을 유다, 유다에게 줬다는 거를 알고 기록한 거죠. 바로 옆에서 봤으니까. 다른 제자들도 보긴 봤는데 지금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지금 딴 생각에 정신이 딴 데 팔려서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이 유다가 어, 그때까지도 이 떡을 딱 받았을 때까지도 어, 주님이 아시는구나. 이분이 나를 아시, 내가 팔 걸 아시는구나. 딱 직감한 거죠. 직감으로 알아요. 그럼 그때 회개해야 되잖아요. 어, 주여 잘못했습니다. 근데 이 유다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항상 선생님 그랬어요. 정말 믿은 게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은 적이 없어요. 믿은 것처럼 보였지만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교회는 다니고 믿는 것처럼 보였는데 결국 보니까 신앙을 떠났어요. 그건 신앙을 떠난 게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을 안 믿은 겁니다. 그래갖고 좀 사탄이 들어갔다 그랬죠. 이게 들어갔다는 게 이 사탄이 그에게 들어가서 완전히 그를 갖다가 조종하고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예, 그, 사, 그, 그 전까지는 갈등을 한 거예요. 야, 내가 이거 그래도 배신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긴 하겠는데 그래도 하지 말까? 계속 갈등을 했는데 예수님이 탁 떡을 주시니까 그 말을 하고서 이걸 받, 이걸 주는 자가 그 사람이다 하셨을 때, 에, 탁 자기에게 주시니까 딱 안 거죠. 아이고, 선생님이 아는구나. 그럼 그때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를 하지 않고요. 회개를 하지 않고 어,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아, 이제 진짜 실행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예요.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다는 게 뭐 그를 정말 무슨 예, 엑소시스트 이런 것처럼 완전히 뭐 예, 그를 조종하고 그런 거라기보다는 사탄이 좋아하는 일을 이제 사탄의 방향으로 나간, 나가는, 나가게 됐다는 겁니다. 예수님도 이제는 끝났다는 걸 아셨어요. 그래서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어, 하려면 이제 빨리 하라는 거죠. 너 다, 다 아니까 하라고. 그랬을 때 아무도 몰라요. 왜냐하면 돈궤를, 즉 재정 담당이니까 명절에 지금 우리가 쓸 물건을 나가서 사라. 그게 할 걸 하라 하신 건지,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꾸 가난한 사람 얘기를 했으니까 유다가 그걸 가서 주라고 하시는 건지 신경을 안 씁니다. 근데 그가 나가는데 밤이다. 밤이라고 한 것도 이게 복선이에요. 여기서 문학적인 복선입니다. 아, 그는 이제 깜깜하다는 거예요. 예, 그의 인생은 이제 깜깜한, 예, 예수님을 떠난 인생은 밤이라는 겁니다. 죽음의 밤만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빛이신 예수님을 떠나면 어둠 속에 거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유다는 하기 싫은데 사탄이 와갖고 억지로 그를 해갖고 지금 이렇게 했다는 게 아니라 유다가 이 사탄의 길을 열어준 겁니다. 자기에게 들어오게. 그러니까 이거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데요. 우리가 <clears throat> 예수님, 우리가 주님을 뜻대로 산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 귀신이 못 들어와요. 악령이, 사탄이 못 들어옵니다. 성령이 계신데 어떻게 들어오겠어요? 그런데 들어오지는 않는다고 해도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 믿어도 성령이 있어도 그 이, 이 틈을 열어주면 이게 사탄이 역사한다는 겁니다. 틈을 열어주면. 우리도 이런 경우 다 알아요. 아, 이거 내가 하면 안 되는데, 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지 않은데, 아, 이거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 아닌데, 아, 그래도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이거 하긴 해야 되겠는데, 아, 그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막 갈등하잖아요. 근데 이 갈등이요, 이게 오래 가면 이게 잘못됩니다. 이 갈등이. 이 갈등이 될 때 빨리 딱 끊어야 돼요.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 주일날, 예를 들어 주일에 이제 아침에 아유, 골프를 치, 좋은 데 가서 골프 치자는 제, 제의가 들어와요. 평소 같으면 끝나고 가서 골프를 칠 텐데, 어, 이거 너무 좋은 데서 한단 말이에요. 그걸 자기들이, 자기가 다 대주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비싼데. 어유, 그 좋다. 어이구, 나 거기 가서 꼭 치고 싶었는데 비싸서 평소에 못 갔는데, 어이, 다 대준다니까 얼마나 좋아. 근데 아침 아홉 시에 치, 아홉 시에 치자는 거예요. 그러면 주일 아홉 시에 가면은 예배를 당연히 빠지죠. 그러니까 아유, 나 이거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아, 그, 그렇다고 또 이거 참 좋은 기회가 있는데 이러잖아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요, 그거 갖고 예를 들어 주일날 이제 아홉 시에 이제 예, 집에서 나가야 되죠. 아홉 시에 집에서 나가야 돼요. 근데 어, 이제 그 전날 고민합니다. 토요일날, 아, 이거 내일 이거 내가 어, 이렇게 좋은 거 나간다고는 했는데, 아, 근데 내가 교회도 가, 교회 예배 드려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밤까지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 아침에 일어났어요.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예, 아, 이거 어떡하지? 일곱 시가 됐습니다. 아침 먹으면서, 아, 이거 어떡하지? 여덟 시가 됐어요. 아, 이거 어떡하지? 여덟 시 오십 분, 오십오 분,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아홉 시가 돼서 아, 이거 할 수 없다, 가자. 어, 나갔어요. 이러면 이게, 이게 앞으로도 잘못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에요, 한 며칠 전에, 이제 일주일 전에 그렇게 하자고 예, 얘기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아우, 저 예배는 뭐 매주 있는데 그냥 한 번쯤 그냥 빠져야지. 에이, 그냥 하나님 봐주세요. 뭐 이러고 가잖아요. 물론 그것도 안 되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예배를 드려야지. 그런데 고민을 별로 그렇게 갈등 오래 안 하고요. 그냥 탁 그렇게 하잖아요. 아, 예배를 드려야지 하고 하든지, 아니면 아예 이게 무슨 기회가 이렇게 또 오겠냐? 예, 저 골프 쳐야지 하고 한번 딱 나가잖아요. 그러면 의외로 그 다음에는 그렇게 그런 잘못을 다시 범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끝까지 고민하다가 나가잖아요. 그럼 다음번에 또 이런 제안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고민하다가 또 글로 갑니다. 고민을 오래 하고 갈등 오래 할수록.
그 예수님이 기회를 주셨잖아요. 그 사람이 참 이상해요. 그, 그, 아, 가야지 하고 금방 탁 결정하고 그대로 가버리면 나중에 또 그런 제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아, 이건 뭐 저번에 그냥 했는데 뭘 또 하냐 뭐 이렇게 되든지, 아, 해봤는데 뭐 그냥 별거 없더라, 뭐 교회 가야지 당연히 뭐 이렇게 돼요 오히려. 근데 끝까지 고민하던 사람은요, 그 또 거기에 또 나가, 또 넘어갑니다. 그 이 갈등, 이 요, 요, 저기 유다에게 계속 기회를 주셨어요. 발 씻겨, 저 성찬식 하죠. 발 씻겨 주셨죠. 떡을 주셨죠. 계속 회개의 기회를 주셨어요. 근데 끝까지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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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분이 나를 아시는구나, 내가 뭐 할 줄 아시는구나 했을 때 회개를 해야 되는데, 에, 사탄에게 딱 열어줬어요. 아, 가야 되겠다 이제. 그때 사탄이 콱 잡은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끝까지 고민하고 갈등하고 이게 신앙과 이런 유혹, 유혹 앞에서 에, 그럴 때 이게 잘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잘못된 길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이 갈등이 아니라 단번에 물론 좋은 길로 잘 결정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어, 어떠한 유혹이 이렇게 올 때 저희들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데 에, 끝까지 갈등하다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어, 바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에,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날 보내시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